내 이름 도도혜, 나이 39, 출판사 디자인 실장. 나 명문대 나온 여자야. 얼굴 예뻐, 몸매 완벽해, 돈 잘 벌어. 나 정도면 1등 신부감 아니야? 남자들이 눈이 뼈. 대체 왜 날 가만 놔두는 거야? 남자가 없냐고? 천만에. 6년이나 죽자 살자 쫓아다니는 놈이 있긴 해. 구제하는 셈치고 진지하게 만나볼까 생각 중이야. 미쳤어. 이렇게 하나?
미안. 많이 늦었지?
아니, 뭐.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멋있어졌지?
사실 할 말이 있어서 연락했어.
무슨 말?
이거.
뭐야? 서프라이즈 이벤트? 철수군과 도혜양의 결혼? 이게
나 결혼해. 와줄 거지?
내 이름 이무개, 나이 40. 잘 나가는 문학평론가이자 명문대 나온 남자.
어? 아, 뭐야? 아유, 야, 씨! 아유, 진짜. 아유.
아무리 문학을 직업으로 삼고 있는 사람이지만 이런 텍스트는 읽고 싶지 않다. 해, 어, 저.
이거 뭐야?
뭐가?
아, 어떻게 헤어지자 말을 문자로 할 수가 있어. 그것도 내가 사랑한다고 말한 지 하루 만에.
그래. 그리고?
그리고 뭐?
그리고 뒤에 뭐라고 했잖아.
사랑해, 인영아.
뭐?
아, 저 근데 <laughs> 내가 사랑한다고 말한 거 아무한테도 말하지는 않아줬으면 좋겠어. 아, 그게 왜? 만난 지 1년 만에 처음으로 고백한 거라 떨려서 그런 건데.
그래. 무게씨 그게 문제야.
그게 뭐?
너무 찌질해.
찌질해. 찌질해.
사랑한다고 6년이나 쫓아다닐 땐 언제고 고작 3개월 만난 어린애랑?
남자가 사랑한다고 말하는 게 얼마나 힘든 건데 여자들은 그걸 모른다.
사랑?
사랑?
그런 거 아무짝에도 쓸모없어.
그런 거 아무짝에도 쓸모없어. 아,
이봐요! 이게 뭐죠?
쓰레기요.
어딜 가요? 상자는 저쪽에 두시고요. 스티로폼은 구겨서.
아, 저 이따 와서 할게요. 제가 오늘 이사 왔는데 아직 정리할 게 남아서. 뭡니까?
지금 정리하시라고요.
아니, 안 하겠다는 게 아니라 아직 정리할 게 남았고요.
여기는 각 세대에서 각자 알아서 분리수거해야 합니다. 상자는 접어서 저쪽에 두시고요. 스티로폼은 구겨서.
알았어요. 알았다고요. 네? 알았다고요. 지금 정리하면 되잖아요.
상자는 저쪽에.
아, 알았다고요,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같은 동이에요?
그러게 말입니다.
아!
아! 어? 같은 층이에요?
하, 그러게 말입니다.
언제 이사 왔지?
하필 저 여자가 앞집이야? 어, 갑자기 왜 이러지? 아, 아까 먹은 우유 상했나?
어? 어? 뭐예요?
웃기는 사람 처음 봅니까?
아니, 사람 얘기했다.
예, 예의 없어서 죄송합니다.
진짜. 뭐 이런 개... 어우, 매너라고 눈꽃만큼도 없고 그뿐인 줄 아니? 생긴 건 뭐 생기다만 얼굴에 옷도 후줄근하고 아우 암튼 이상해. 아, 하필이면 그런 사람이 이웃으로 왔냐. 운도 지지리도 없지.
싱글이야?
그런 것 같던데. 하긴 그런 남자랑 누가 살겠냐?
그래도 이웃이니까 친하게 지내. 혹시 아니 너랑 인연이 될지.
미쳤니? 그런 개매너랑?
사람 일 모르는 거다 너. 오며 가며 정들 수도 있는 거고.
어, 됐어. 평생 혼자 살고 말지. 아,
와, 그런 괴팍한 여자는 내 평생 처음이다.
그러게, 그냥 엄마랑 계속 살지 그랬어.
야, 그게 더 힘들어. 맨날 결혼하라고 잔소리 듣는 거 그게 얼마나 고역인데.
앞집 여자도 혼자 살아?
그런 거 같아. 야, 그런 여자랑 누가 같이 살겠냐?
예뻐?
이쁘긴. 야, 꿈에 나올까 무섭다.
그래도 이웃인데 잘 지내봐. 혹시 알아? 사람 일은 모르는 건데 뭐 오빠랑 인연이 될지.
미쳤냐? 너 그거 헛소리 할 거면 끊어. 완전 재수없어.
어우, 정말 재수없어. 잠깐만요.
미치겠네. 빵이라도 갖고 나올 걸 그랬나.
일종의 연동운동이죠.
이건 또 뭔 개소리야. 네?
일반적으로 배에서 나는 소리는 이 액체 상태에서 가스가 차오르면서 나는데 이 소화기관의 각 부위가 수축하면서 발생하게 됩니다. 이 배고플 때 뭔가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위장에 산을 분비시키고 위를 수축시키면서 꼬르륵 소리가 나는 겁니다. 공복 상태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는 건 뭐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쌤쌤이다라는.
뭐야, 왜 자꾸 따라와?
잠깐만요. 감사합니다. 왜요?
잠시만요, 죄송. 아, 뭐야, 진짜. 왜 자꾸 따라다니는 건데. 아, 불편해 죽겠네. 당신 뭐예요?
그래요, 당신 왜 자꾸 따라와요?
아니, 내가 누굴 따라왔다 그래요?
아까 집에서부터 쭉 따라왔잖아요.
하, 참. 아니, 착각을 해도 유분수지 공주병입니까?
뭐라고요? 이 스토커가?
뭐 스토커? 아니, 이 아줌마가 진짜.
아줌마? 이 아저씨가 보자 보자 하니까.
뭡니까?
아저씨! 이 사람이 여기까지 절 따라왔어요. 신고해주세요.
아니, 저기요. 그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뭐 하세요? 당장 신고하세요, 빨리.
아, 예. 이리 와보세요.
아니, 아저씨, 그게 아니라. 이봐요, 당신!
어머, 무계 씨! <laughs> 잘 찾아왔네요.
고 편집장님 아는 분이세요?
네, 새로운 편집장님이세요.
아, 그러셨구나. 아니, 난 그런 줄도 모르고 실례했습니다.
아, 아닙니다. 뭐, 모르고 그러신 건데요, 뭐.
도혜 씨, 인사하세요. 오늘부터 새로운 이무계 편집장님.
아, 안녕하세요.
네. 참, 안녕합니다.
<laughs> 들어가요. 사람들 인사시켜줄게요. 자, 오늘부터 새로운 이무계 편집장님이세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굉장히 유명한 문학평론가세요. 자, 인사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무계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화이팅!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무계 평론가님이 편집장으로 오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아? 예전에 우리 학교 특강 오셨을 때 들었었는데 진짜 멋있었어요. 여학생들한테 인기 많으시지?
그 찌질이가?
젠틀하시고. <laughs> 너무 멋있어.
방귀 뀌는 사람 처음 봅니까?
어우, 젠틀은 멀어주.
실장님 이거 올리셔야 돼.
아, 네.
앞으로 이 방 쓰면 되고 불편한 거 있으면 편하게 말해도 돼.
야, 그럼 혹시 네 방하고 바꾸면 안 될까?
내 방? 아, 또 웬 까탈을 부리실까. 군말 말고 그냥 쓰셔.
실현당한 남자치고 너무 발랄한 느낌이에요? 남자의 뒷모습이 쓸쓸히 담겨 있어서 이번 표지는 이걸로 하는 게 좋겠어요. 소설 분위기와도 잘 맞는 블루 계열 색이고요.
전 반대입니다.
왜죠?
아니, 남자가 실현당했다고 발랄하지 말란 법은 없잖아요. 이 B 디자인은 너무 뻔해요. 상투적이고 식상합니다.
독자들은 표지를 보고 작품을 기대합니다. 뻔한 접근이 맞다고 생각되는데요. 이무개 편집장님.
표지 이미지는 궁상맞은 시련이 아니라 그걸 극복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네. 맞긴 뭐가 맞습니까? 쓸쓸한 남자의 뒷모습이 독자들의 감성을 더 자극한다는 거 모르세요? 디자인 책임자는 접니다. 작품의 분위기는 B가 맞습니다.
A입니다.
B예요. 아. 뭐? 남자가 실현당했다고 발랄하지 말란 법도 없잖아. 말도 안 되는 개소리라는 거야. 지가 뭔데? 지는 편집장 아니야. 내가 편집이 식상하고 구닥다리라고 떠들면 좋겠어? 어딜 감히 디자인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야? 아, 지가 나보다 디자인에 대해서 더 잘 알아? 어디서 식상하게 생긴 게 굴러들어와서 유세야 유세가. 아, 그럼 네가 디자인하라고!